사이즈 좋잖아요. 어, 통통하네요. 살밥이.
네, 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아, 오늘 가지고 온 생선은 바로 벤자리를 가지고 왔는데, 어? 겨울에 벤자리? 라고 좀 갸우뚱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어, 이 벤자리는 보통 유월에 맛이 가장 좋은 생선이죠. 벤자리가 보통 칠, 팔월에 산란기라 그 전에 먹는 게 맛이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요새 시장에 양식 벤자리가 좀 자주 보이고 많이 보였어요. 그래서 두 마리를 사가지고 왔거든요. 물론 자연산은 아니고 이제 양식이에요. 네, 이 점 강조해드리고요. 자, 킬로그램당 이만 원이에요. 보통 여름에 킬로 삼만 원 이상 하는 게 벤자리거든요. 고급 어종이에요. 근데 양식 벤자리는 겨울이 돼도 이렇게 좀 통통하니 좀 좋더라고요. 좀 기대가 되는 그런 비주얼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살밥이 굉장히 통통하죠. 자, 그리고 이제 벤자리는 구워도 굉장히 맛있는 그런 생선이거든요. 자, 이제 빠르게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벤자리는 비늘이 좀 잘잘해요. 그래서 이렇게 비늘 칠 때 잘 튀기도 하고, 어, 그리고 이제 구석구석 잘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지느러미를 미리 다 잘라줬어요. 이게 엄청 튀면은 이제 벽에 붙고 하면은 나중에 잘 보이지도 않고 씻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안, 안 튀게 천천히 하는 게 좋고요. 업장처럼 그냥 팍팍 했으면은 <laughs> 속 시원할 것 같아요. 자, 내장이 좀 어떨지 좀 되게 궁금했었어요. 그래서 열어봤는데 지금 이제 하얗게 보이시죠? 다 기름이에요. 어, 뱃속에 기름기가 완전 꽉 잘 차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대가리 잘라주고 이제 신장 제거까지 이제 해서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두 마리를 했는데 한 마리는 이제 당일 바로 먹을 거였고요. 또 다른 한 마리는 이제 숙성을 해서 어, 먹으려고 합니다. 뭐 숙성하는 거는 해동지하고 이제 랩핑 잘해서 어, 김치냉장고에 보통 이제 해주게 되고요. 자, 요거는 지금 한 여섯 시간 정도 지났어요. 제가 새벽에 구매를 해서 이제 점, 오후에 먹게 됐고요. 손질하는 거는 뭐 대부분 다 비슷해요. 그래서 잠깐 음, 짧게 보도록 하시죠.
이 벤자리가 살이 좀 이렇게 좀 부드러운 편이에요. 그 이제 칼이 나갈 때 그 느껴지는 느낌 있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기름이 번들번들하죠. 이 손질하면서 칼에 기름이 엄청 많이 묻어나와요. 자, 이제 기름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양쪽 빼내고 가운데 뼈인데 이 기름이 번들번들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갈비뼈도 제거를 해줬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탈피하고 나면은 기름기가 엄청나요. 그리고 이제 기름기가 많은 생선들은 탈피가 조금 쉬운 편이에요. 칼이 잘 나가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하얀 막이 있을 정도로 기름층이 좋습니다. 좀 벤자리는 좀 두툼하게 썰었어요. 이게 방금 잡은 활어가 아니라 아니고 한 그래도 여섯 시간 정도는 숙성을 한 거라서 약간 두툼하게 썰었고요. 이렇게 보시면 기름이 쫘르륵 흐릅니다. 자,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벤자리가 예전에도 제가 리뷰를 한 적이 있는데 이게 정말 술을 부르는 그런 안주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그 기름기가 어, 정말 좋아요. 이 여섯 시간 정도 지나서 제가 이제 식감이 좀 물러지지 않았을까, 이제 벤자리가 약간 그런 특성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걱정을 좀 많이 했어요. 음, 그런데 어, 의외로 어, 식감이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제 와사비가 필수예요. 이, 이 말은 뭐냐면 기름기가 어, 많고 그리고 이제 감칠맛이 굉장히 좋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와사비랑 같이 먹어야 아 이게 정말 그런 것들 이게 잘 어울린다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단맛이 있어요. 그리고 씹을수록 감칠맛이 올라옵니다. 아무래도 양식이다 보니까 이제 맛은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시장에서 얼마나 자주 보일지는 모르겠어요. 기회가 되시면 한번 어, 드셔보시는 거를 어, 추천드립니다. 키로 이만 원이면은 가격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정말 이게 벤자리는 술을 땡기는 그런 힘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등살하고 뱃살하고 중간 부분, 이제 가운데 층 제가 싸놓은 부분이거든요. 요거, 요건데 어, 제가 제일 즐겨하고 또 기대되는 부위입니다.
이 부위가 식감도 좋고요. 맛도 정말 좋아요. 이게 박수 나오는 그런 맛이었어요. 근데 벤자리가 이제 정말 이게 실망을 시키지 않는 그런 어종인 것 같습니다. 자, 요게 숙성을 했는데 계획보다 하루가 더 지났어요. 육십 시간 숙성됐거든요. 그래서 육십 시간 숙성된 상태를 좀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벤자리는 숙성을 좀 오래 하면은 그 마치 그 전갱이처럼 음, 좀 물러져요. 그래서 이게 보시면 기름층은 더 훨씬 더 좋아졌죠. 그래서 좀 식감이 좀 많이 물러질 것 같아서 껍질을 좀 살려가지고 토치로 살짝 그을려줬어요. 그리고 썬 것도 약간 두께감을 더 줘서 썰어서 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육십 시간 지난 벤자리고요. 그냥 딱 봐도 아, 탄력감이 좀 없어 보여요. 그러니까 유, 그 처음에 먹었던 벤자리하고 이게 탱글탱글한 그 느낌이 완전 달라요. 식감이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그러니까 거의 뭉개지듯이 촥 퍼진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대신에 감칠맛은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기름기는 그 처음에 먹은 것보다는 훨씬 더 좋거든요. 근데 식감은 물러졌지만 맛은 여전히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식감파, 식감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숙성해서 드시지 마세요. 이제 물컹하다고 싫어하실 거예요, 분명히. 근데 감칠맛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그분들은 아, 이거 정말 맛있다, 괜찮다라고 하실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처음 먹었을 때가 더 좋았었던 것 같아요. 식감도 살아 있고요. 맛도 좋고, 어, 적절한 이제 밸런스가 이제 균형감이 있는 게 좋았어요. 근데 육십 시간 숙성한 것도 맛이 좋긴 하지만 사실 이제 가장 베스트는 당일에 먹은 게 좋지 않나 아, 싶습니다. 어, 숙성을 오래 한 거라서 제가 껍질도 이렇게 붙여서 이제 해봤어요. 아무래도 당연히 이제 식감 때문에 이제 껍질을 붙여봤는데, 네, 일단 껍질이 붙어 있으니까 씹는 맛은 좋습니다. 근데 맛은 그냥저냥 뭐 특별한 변화는 없어요. 그러니까 뭐 불, 불향? 아, 요 정도만 있고요. 아, 만일에 숙성회로 꼭 먹어야겠다고 하시면 육십 시간은 너무 긴 것 같고요. 한 사십 시간 안쪽, 한 삼십 시간, 한 요 정도 시간에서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 정도 되면은 뭐 식감도 좀 어느 정도 있고, 그리고 이제 맛도 기름기도 감칠맛도 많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자, 겨울에 양식 벤자리 키로에 한 이만 원 정도면은 괜찮은 듯해요. 하지만 삼만 원 넘어가면 겨울에 맛있는 생선 많은데 굳이 그렇게 많이 투자를 해야 될까라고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굳이 비싸게는 먹을 필요는 없을 듯해요. 음, 그래서 색다른 회를 찾으신다면 한번 어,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벤자리 회 맛은 정말 좋습니다. 강추드려요. 네, 그리고 일 킬로그램 이상 되는 벤자리를 돗벤자리라고 해요. 그래서 다음 여름에는 자연산 돗벤자리를 꼭 리뷰하고 싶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네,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